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그 마장동에 있는 화장실 리모델링을 소개하겠습니다. 올 겨울에 추울 때에도 여기에 그 같은 빌딩에 같은 이제 그 빌라죠. 빌라에 했었고, 그다음에 주인이 같으신 분이 이제 강남에도 이런 것을 갖고 있어서 얼마 전에 강남에도 한번 했고, 또 불러주셔갖고 아, 화장실을 옆에 있는 호수를 어, 하게 됐어요. 화장실 수도관 매립하고 뭐 창문, 방문, 주방타일 이런 거 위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철거를 하면서 철거하기 전에 모습을 찍은 모습이에요. 동영상인데 아주 그 오래된 티가 나고 수리도 한 티가 나죠. 파이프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. 이렇게 이제 그 수도 라인이 냉온수가 좌측 벽에서 나와서 어 쭉 하고 연결이 돼 있는데, 요 세면대 하수관에 아, 바닥 그 하수관이 밑으로 가고 있고, 그래서 이것도 벽으로 올릴 거고요. 요 관들을 전부 다 숨길 거예요. 변기에도 지금 냉온수가 지나가는 게 아, 냉수만 연결되어 있는데 벽으로 노출되어 있어요. 여기는 이제 세탁기를 놓았던 자리인데 요 관을 우측으로 옮겨 가지고 여기다 샤워기를 달을 예정입니다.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이제 요 샤시 화장실에 이제 그 환기구 요것도 교환할 거고, 여기는 전에 세면대를 달았던 자리 같은데 요거 이제 울퉁불퉁 해갖고 이렇게 떼어내고 다시 할 거고요. 깨끗하게. 여기는 이제 안방에 창문 샤시를 이제 교체를 할 겁니다. 여기 작은 방, 그 다음에 방문의 출입문을 교체할 거예요. 두 개 하고 요 화장실 출입문하고, 그래서 총 세 개를 교체할 겁니다. 여기는 이제 주방, 창, 그 다음에 여기 그 주방인데 여기다가 이제 그 냉장고를 놓을 거예요. 그래서 요 콘센트를 앞으로 빼 가지고 이 구짜리로 바꿔 드릴 겁니다. 여기 세탁기 전에 그 수전자리였는데 좀 울퉁불퉁 해갖고 요거 제거하고 깨끗하게 할 거고, 지금 화장실에는 철거를 다 하고 바닥을 까고 그다음에 배관 작업을 지금 다 한 상태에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. 아, 다 이제 한 상태에서 몰탈하고 방수액하고 섞어 갖고 기존의 파낸 자리를 이렇게 메꿔주고 있습니다.
출입문, 화장실 출입문을 이제 교체하는 과정. 네, 그리고 이 방수를 이제 뜯어 깨고 뜯어냈었기 때문에 방수를 하는데, 순수한 시멘트하고 완결 방수액하고 섞어갖고 구석구석 바닥 뭐 요런데 도포를 시킴으로 인해서 방수를 하고 있습니다. 다음 날은 그 이렇게 경계면, 바닥과 벽 이런 경계면에 대해서 고마스라고 수용성 그 방수액으로 이렇게 도포를 하고 있습니다. 요거 수용성 그 고무성분의 방수액은 굳으면은 이제 이렇게 흔들리더라도 늘어났다 줄었다 하기 때문에 이렇게 금이 약간 간다 하더라도 요게 그 방수를 하는데 크게 도움이 됩니다. 창문을 교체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주방에 이제 창문도 교체를 했고 타일을 붙이고 있습니다. 화장실에 이제 벽 타일이 다 완성이 됐고요. 바닥 타일을 이제 거의 다 붙이고 있습니다. 주방 타일이 완료가 됐고, 우측은 이제 공간이 있는 데는 냉장고가 들어갈 자리입니다. 안방에 이제 샤시, 창문이 이제 교체가 된 모습. 페어로 이중창으로 했어요. 그러니까 유리가 전부 다 네 겹이 되죠. 창문 하나에 두 개의 유리가 있고 안에 그 질소가 가스가 들어가 있고, 그래서 이런 것이 앞뒤로 해서 총 유리로 치면은 이제 네 장이 되겠죠. 여기도 이제 안방인데 동일한 방법입니다. 페어로 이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. 예, 요거는 이제 그 안방의 방문, 여기는 작은 방의 방문, 바깥에서 본 모습인데 방문을 이제 교체한 모습입니다.
화장실이 이제 완성되었죠. 이렇게 세면기 하부가 깨끗하게 하수관이 벽으로 갔고, 그 다음에 노출되었던 파이프라인, 수도 배관들이 이제 숨겨져 있습니다. 화장실의 창문, 유리가 굉장히 작아졌습니다. <laughs> 샤워기, 콘센트 같은 것도 있고, 변기 옆에 어, 슬라이딩 장 밑에는 전구색 간접등을 설치해 갖고 분위기 연출을 하고 뭐 밝게도 되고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